언제쯤 더워질까? 언제쯤 추워질까? 여러분은 날씨 흐름을 어떻게 파악하시나요? 현대시대에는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으로 검색만 하면 날씨를 바로 알 수 있지만 옛날 조선시대 농민들은 24절기라는 개념을 도입하여 농사를 지었다고 합니다. 24절기란 태양의 움직임에 따라 1년을 24개로 나누어 정한 날을 뜻하는데요. 사실 조선시대 이전에는 음력을 중심으로 사용하였지만 음력은 기후와 차이가 크기 때문에 농경사회인 조선시대에는 음력 달력만으로는 농사를 짓기 힘들다는 단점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하여 양력의 요소를 도입한 것이 24절기인 것이죠. 24절기는 태양의 움직임을 이용해 만들어졌으므로 실제 태양의 운행에 맞춘 태양력과 연관되어 있으며 태양력에서 24절기의 날짜는 매년 거의 일정하다고 합니다. 다만 24절기의 명칭은 중국의 베이징과 화북 지방의 기후에 맞춘 것이기 때문에 한반도의 실정과는 약간 차이가 나는 부분도 있으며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세종조의 농사직설 등의 도서를 편찬하기도 했다고 하네요. 명칭을 보면 기후, 그 중에서도 농사에 필요한 행위들과 관련된 단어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봄부터 겨울까지 그 명칭을 살펴보겠습니다. 봄, 2월 4일, 입춘. 봄의 시작. 아직 추운 겨울이지만 햇빛이 강해지고 밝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입춘에는 사람들이 산에 올라가 새해의 행운을 기원하거나 봄을 맞이하는 다양한 행사를 합니다. 2월 19일, 우수. 눈이 녹기 시작하는 날. 추위가 끝나가고 한파와 냉기가 점차 사라집니다. 우수는 농사를 짓는데 필요한 물기를 정비하거나 농작물을 심는 준비를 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3월 5일, 경칩. 개구리가 겨울잠에서 깨는 날. 봄이 절정에 이르는 시기를 나타내며 기온이 점점 올라가고 날씨가 따뜻해지기 시작합니다. 이 때문에 식물들이 빠르게 성장하고 농사짓는 사람들에게는 봄 작물을 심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3월 20일, 춘분. 낮의 길이가 밤보다 길어지기 시작하는 날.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지기 시작하며 이후 점차 낮의 길이가 더 길어집니다. 4월 5일, 청명. 봄의 날씨가 가장 좋은 날. 하늘이 차츰 맑아지며 나들이를 가는 사람들이 보이는 때입니다. 이 시기에 날씨가 좋으면 그해 농사가 잘 되고 좋지 않으면 잘 안 된다는 속설이 있다고 합니다. 4월 20일, 곡우. 봄비가 내리는 날. 봄이 깊어지는 시기로서 농작물을 심을 준비를 하는 중요한 시기를 나타냅니다. 기온도 적당히 따뜻하고 토양도 적절한 수분을 가지고 있어 농작물을 심기에 매우 좋은 시기입니다.
여름. 5월 5일. 입하. 여름의 시작. 아직 봄 기운은 남아있지만 낮더위는 강하고 밤에는 쌀쌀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벼를 심는 일이 이루어지며 입하를 맞이하여 다양한 행사가 이뤄져 여름의 시작을 환영합니다. 대표적으로 단오제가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참여할 수 있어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5월 21일. 소만. 볕이 잘 드는 날. 햇볕이 풍부해지고 생물이 점차 생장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농사일이 본격화되며 봄에 심어진 농작물들이 빠르게 성장하기 시작하여 밭이 풍요로움을 이룹니다. 6월 6일. 망종. 곡식의 씨앗을 뿌리는 날. 한 해 중에서 여름이 절정에 이르는 시점으로 모내기가 시작되는 농가의 가장 바쁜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잘 관리된 농작물은 풍성한 수확을 기대할 수 있어서 농업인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시기라고 합니다. 6월 21일. 하지. 1년 중 낮이 가장 긴 날. 밤의 길이가 가장 짧은 시기로 이 시기에 여름 작물을 수확하고 수박이나 고구마와 같은 여름 과일이 풍성하게 나오는 시기입니다. 7월 7일. 소서. 본격적으로 더위가 시작되는 날. 작은 더위라고도 불리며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됩니다. 이 시기는 여름 장마철이 시작되어 농작물의 성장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7월 22일. 대서. 1년 중 가장 더운 날. 한반도에서는 입추와 더불어 더위의 최고 절정 기간이며 장마가 끝나고 땡볕 더위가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각종 농작물을 수확하고 특히 쌀이나 보리와 같은 곡식의 수확을 준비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가을. 8월 7일. 입추. 가을의 시작. 한 해 중에서 가을이 시작되는 시점을 나타내며 날씨가 서서히 시원해지기 시작합니다. 새로운 계절의 시작과 함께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중요한 시기입니다. 8월 23일. 처서. 가을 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날. 확실히 가을이 왔음을 알 수 있을 정도로 기온과 습도가 낮아지기 시작하는 때입니다. 곡식들이 본격적으로 수확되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9월 7일. 백로. 이슬이 맺히기 시작하는 날. 한 해 중에서 가을이 절정에 이르는 시점으로 날씨가 점점 시원해지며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느껴집니다. 9월 22일. 추분. 밤의 길이가 낮보다 길어지기 시작하는 날. 차츰 낮이 짧아져 가을이 다가옴을 한층 더 체감하며 지역마다 일교차가 큰 곳도 있어 환절기성 질병을 조심해야 하는 때입니다. 10월 8일. 한로. 찬 이슬이 맺히기 시작하는 날.
한로를 기점으로 낮밤 간의 일교차가 커지며 겨울 철새들이 찾아오는 때입니다. 10월 23일 상강, 서리가 내리기 시작하는 날. 이모작이 가능한 남부지방에서는 보리 파종을 하는 시기이며 낮에는 쾌청하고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한 때입니다. 겨울. 11월 7일 입동, 겨울의 시작. 한 해 중에서 겨울이 시작되는 시점을 나타내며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느껴지고 이른 아침에는 서리가 내리기도 합니다. 이 시기에 각종 농작물을 수확하고 곡식의 수확을 마무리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11월 22일 소설, 눈이 내리기 시작하는 날. 겨울이 점차 깊어지는 시점으로 날씨가 점점 더 추워집니다. 각종 농작물 수확이 마무리되고 동물들이 겨울잠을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12월 7일 대설, 1년 중 눈이 가장 많이 내리는 날. 한 해 중에서 겨울이 절정에 이르는 시점으로 눈이 내리는 날이 늘어납니다. 12월 22일 동지, 1년 중 낮이 가장 짧은 날. 낮이 가장 짧고 밤이 가장 긴 시점으로 이 시기에는 따뜻한 팥죽을 먹으며 겨울을 따뜻하게 보내자는 풍습이 있습니다. 1월 5일 소한, 1년 중 가장 추운 날. 한 해 중에서 겨울이 절정에 이르고 점차 봄을 준비하는 시점입니다. 농작물들의 수확이 모두 마무리되고 동물들이 겨울잠에서 서서히 깨어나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1월 20일 대한, 1년 중 큰 추위. 한 해 중에서 겨울이 가장 깊은 시점으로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불며 눈이 내리는 날이 늘어납니다. 이 시기에 다시 오는 봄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를 시작하는 곳이 많습니다. 이처럼 농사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24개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옛사람들은 이러한 시기에 맞춰 농사 시기를 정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클릭 한 번으로 쉽게 날씨 확인이 가능한 오늘날 시골 풍경을 바라보며 지금이 어떤 절기인지 생각에 잠겨보는 것도 좋겠네요.